평범한 직장을 다니고 있었던 김경수 씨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분은 운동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특히 이제 마라톤 뛰는 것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분의 소원이 뭐였느냐면은 사막에 들어가서 사막을 한번 뛰는 게, 모든 경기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책을 한 권 썼어요. 내 인생의 사막을 달리다. 더 지치기 전에 미쳐야 된다. 미치지 않으면은 다시 일어설 수가 없다. 누구든지 올 수 있는 곳이 사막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누구나 건널 수 없는 곳이 바로 사막이다. 사막을 건너는 세 가지 방법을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쉬어가라, 함께 가라, 그리고 포기하지 마라. 자신의 체력을 인정해야 된대요. 너무 과하게 자신을 내세웠다가는 사막에서 잘못하다 죽고 만다는 겁니다. 사막은 누구나 갈 수 있어요. 혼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혼자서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것이 이 사막을 달리게 하는 마라톤을 뛰는 이 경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배낭이 무거우면 들어주기도 했답니다. 서로가요. 아, 내가 왜 이 미친 짓을 하고 있지? 그랬을 때 아니야, 이건 좀 의미 있는 일이야. 서로 격려를 해줬다고 해요. 저는 이러한 장면을 오늘 본문에서 만나게 되는 거지요. 광야, 낭만적이지 않습니다. 아주 가혹합니다. 그 누구도 봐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인간의 여건을 고려하는 것이 광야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광야에 맞춰야 돼요. 민수기 이십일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것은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다. 그건 아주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사물을 보는 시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헬라적 사고, 헬라적 시선. 이걸로 보면요, 광야는 쓸모없는 것이에요. 고생입니다. 거기 가면은 인생이 힘들고 도대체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이 헬라적 사고, 이게 세상적 사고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히브리적 시선으로 항상 보도록 우리를 유도합니다. 히브리적 시선으로 이 광야를 보면은 광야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 은혜를 경험하는 곳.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어로 광야는 미드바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 단어는 말씀을 뜻하는 다바르, 그리고 성소를 뜻하는 드비르가 만나서 미드바르.
그러므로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것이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요, 은혜를 받는 것이 바로 광야다. 이게 히브리적 사고입니다. 십오 절을 보면은 구름이 나옵니다. 여러분, 구름은 하나님이 지금도 동행하고 있다는 상징적 의미거든요. 하나님이 지금 당신과 함께 하고 있다. 불은 하나님이 지금도 통치하고 계시다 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흔히 구름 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 뜨거운 햇빛을 가려주었다, 그리고 불 기둥이 그들의 사방으로 둘러싸서 그들의 추위를 막아주었다, 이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아주 깊이 들어가서 그게 아니다. 오늘 본문을 근거로 한다면은 구름 기둥은 성소 위에 떠 있습니다. 불은 성소 회막입니다. 성전 위에 이렇게 떠 있습니다. 둥 하고 떠 있는 현상입니다. 저는 특별히 본문을 연구하면서 십육 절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항상 그러하여. 하나님은 항상 그러하시다. 항상 동행하십니다. 항상 지켜주십니다. 우리들이 손을 놓았고 우리들이 외면했지만은 하나님은 그 험난한 광야 속에서 항상 동일하신 사랑으로, 동일하신 은혜로 우리와 동행해 주신다. 여러분, 혼란스럽죠? 도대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누구를 따라가야 될지 정말로 혼란스러운 상황. 어떤 목사님 이렇게 해야 된다, 유튜브를 보면 또 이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 교회에서는 또 이렇게 하라, 막 그냥 혼란스러운 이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가좌 공동체는 저와 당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이 발동되는 겁니다. 지금 오늘 이 사태의 한 중앙을 걷고 있는 우리 가좌 공동체 성도 여러분, 이 힘든 여정 속에 누구의 손을 붙잡고 가겠습니까? 누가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십니까?